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천생입니다. 갱년기 증상과 더불어 나타난 불면증을 한약으로 치료할 수 있는지 문의하셨는데요. 갱년기 증상은 한의학적인 치료가 효과적인 병증의 하나이며 불면증 또한 당연히 치료가 가능합니다. 갱년기가 되면 안면 홍조, 피로, 우울증, 기억력 저하 등의 문제뿐만 아니라 불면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여성들의 이러한 갱년기 증상은 폐경 전후로 호르몬의 변화와 관련되어 시작되는데요. 오랜 기간 지속될 경우 삶의 질을 많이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런데 갱년기 증상뿐만 아니라 평소 울화병이 있거나 자궁적출 수술을 받은 여성분 중에는 밤이 되면 몸에서 열이 나고 상열감이 있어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이처럼 잠을 자려고 하면 몸에서 열이 나고 답답하고 불안초조하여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불면증을 한의학에서는 음허내열형 불면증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주로 육체적, 정신적으로 지나치게 과로하였거나 과도한 성생활이나 수술 등으로 인하여 음기가 부족하면 발생합니다. 이러한 유형은 심장의 화가 항진되어 가슴이 두근거리고 오후가 되면 갑자기 몸에서 열이 났다가 추워졌다가 하면서 식은땀이 나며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워지기도 하고 또 상기가 되고 귀에서 소리가 나며 입이 쓰거나 마르고 혀가 붉거나 갈라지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허리가 자주 아프기도 하고 소변을 자주 보는 등의 증상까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음허내열형 불면증을 치료할 때는 생지황, 당귀, 맥문동, 천문동, 현삼, 단삼, 백자인, 산조인 등의 약재를 활용하여 심신을 안정시켜서 불면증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한의학적인 불면증 치료는 막힌 기운을 풀어주고 정신을 안정시키고 강화시킴으로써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과 면역력을 상승시켜 불면증의 발생 원인을 치료하는 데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